대전 중구에서 어제 일가족 4명이 사망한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요. 이들이 살던 집에서는 반년 넘게 내지 못한 우윳값 연체고지서가 발견되는 등 생활고가 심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정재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제 오후 4시쯤 대전 중구의 한 아파트에서 건축업 종사자인 44살 이모 씨가 떨어져 숨졌습니다. 이 씨의 옷에서는 자택 주소가 적힌 유서가 발견됐고 경찰이 유서에 적힌 인근의 다른 아파트를 찾았는데 집안에서 이 씨의 아내와 9살, 7살 난 자녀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유서에는 생활고를 비관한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 집 문 앞에 걸린 우유주머니에는 6개월 넘게 우윳값을 내지 못해 28만 원가량 연체된 영수증이 나왔습니다.
우편물은 언젠가 뭐 어느 날인가는 몰라요. 하여튼 그냥 이만큼이 꽉 차있게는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없어졌더라.
경찰은 이 씨의 집에 누군가 침입하는 적이 없고 숨진 아내와 자녀들에게 특별한 외상도 발견하지 못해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경찰은 국과수 1차 부검 결과 아내와 자녀들이 질식으로 인해 숨진 것으로 나왔다고 밝히고 경제적 문제에 대해선 불법사채 이용 여부 등 추가 수사를 벌일 예정입니다. 경찰은 밀린 우윳값 등 생활고에 시달렸던 흔적이 곳곳에서 발견됨에 따라 휴대전화 분석과 주변 탐문 등을 통해 정확한 사망 경위를 파악하는 데 수사를 집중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